그러니까 이제 꼭대기 올라가 있으면 강제로 내리려고도 안 해요.
예.
왜냐면 지가 강아지들도 그렇고 자기 집에 가 피해 있으면 끄집어내가 혼내면 안 되거든.
예. 아,
<laughs>
하늘인데 높은 데도 잘 가고, 이 밖에서도 잘 놀고,
예, 예. 아니, 저 꼭대기 다 올라가요. 그래가 이제
엄마하고도 잘 놀고.
아이고, 종일 껌딱지래요. <laughs> 그것도 조금만 기다려봐라. 엄마 이거 하나 줄게. 미안하다. 자, 자, 자. 이 손으로 안 먹고. 잠깐만. 뜯으려고. 이제 딴 거 주면 이래 먹는데. 지가 손으로 다 들고 먹어요, 야는.
잘 먹네.
예. 딴 거 다 손에 들고 먹어. 따나더라고, 들고. 에헤이. 왜? 응. 자, 안 먹어? 응. 이브래, 이브래, 이래. 아, 문다, 문다, 아프다. 아야, 아야. 아프다 했대, 아프다 했대, 아프다 했다.
아니, 엄마를 왜 물어?
야, 물어요. 지 맘대로 안 된다고. 손에 올라가서 먹으려는 걸 놔버리니까 이래.
음,
한 번씩 하다가 진짜. 녀석이 말.
하늘이 엄마 물면 안 되지.
뭐 알아야죠. 이 자식이. 한 번씩 물면 오래가.
과자 잘 먹네.
과자도 먹고, 이제 지포, 포도 주면 먹고, 주면 지가 다 들고 먹어요. 엄마 하나 더 줄게. 그래서 오늘따라 양 점잖하지 못하게 엄마를 물어요, 이 녀석이. 어? 어디서 그런 게 있어, 오는 게. 어느 나라에서 그런 게 있어, 이 녀석은.
야, 하늘, 엄마를 물었어.
이거 주면 얘 붙들고 먹어요. 지가 막. 한 번씩 준 녀석이. 하나, 하나.
지포.
나 갑자기 생각도 못했네. 잘, 코자, 들어가서 코자. 코자, 코자.
자, 하늘이 잘 자.
한 번씩 이래 들어가서 잠깐씩 낮잠 자고 이래.
엄마 품속에서 이렇게, 예, 또 지내기도 하네.
가끔 이래요. 코 자라면 자고.